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 구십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 구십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 가져올 차량은 바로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오공이라고 하는 등급은 사실 삼백과 삼오공과 같이 결을 같이 하는 휘발유 차량인데요. 이천 씨씨가 안 되는 천구백구십일 씨씨에 어, 조금 더 저렴하게 세금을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요. 왜냐하면 세금 계산법은 어, 씨씨당 대략 이백이십 원 정도를 곱하시면 되는데, 그런 계산법들과 통해서 여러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세금들, 그리고 연비 효율성들을 뽐내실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은 기본으로 가지면서요. 벤츠라고 하는 차량은 주행 성능에 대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와는 다르게 스포츠성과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의 승차감을 보여주는 이 벤츠 차량이니까요. 어, C클래스는 너무 작기도 하고요. 그리고 S클래스는 아무래도 부담이 되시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E클래스의 신형 모델 이십일 년식을 통해서 조금 더 가격 괜찮은 내용들을 보시면서 신차 대비 하락의 폭들을 생각하시면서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차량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너무 정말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이 차량 외관부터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양심카의 이 E클래스 차량입니다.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는 구오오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등록에 이천이십일 년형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를 나타내고 있는데, 어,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오공이, 어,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의 제품군이지만 외관에서 보이셨을 때의 좀 트림에 대한 구성들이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외관 이미지도가 기본적인 옵션들이 탄탄한 차량이 되고요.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 외관 색상은 네이비빛을 또는 carbon sight blue라고 하는 차량이 될 텐데, 안쪽에는 또 시트가 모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씨씨에 또 이백십일 마력이라고 하는 다소 준수한 내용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연비가 또 굉장히 잘 나오고요. 구단 자동 미션을 느껴보실 수 있는 좀 저렴한 세단, 고급 세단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면 굉장히 좋은 가격대와 제품 구성들이 되어 있으니까요. 아마도 이 차량 판매 가격까지 잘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고차의 시대가 이제는 알선의 행위보다는 이 자기가 자기 차량을 파는 시대가 많이 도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저희 양심카는 어, 꾸준하게 양심카의 차량을 매입을 직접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양심카 등록증이라고 하는 게 따로 나와 있기도 하고요. 성능기록부 뒷면을 보시면 양심카라고 하는 직인과 제 이름이 또 명확하게 찍혀 있습니다. 자, 앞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E클래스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기 때문에 에프엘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 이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전 모델 차량들도 외관과 섀시들은 조금의 다소 차이들이 있겠지만 어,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 첨단 옵션 기능들이 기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야흐로 이제는 이 반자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앞쪽에 레이더 센서판도 들어가기도 하고요. 엘이디 라이트와 앞쪽 보닛들은 형상이 조금 다소 울그락불그락 공격적인 형태의 외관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저기 유리창에 두 가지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차선 유지와 차량 간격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복합적인 시스템을 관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차량이 이 벤츠사에서 운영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뭔가 이 첨단 옵션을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외관에서는요, 어, 제가 더블유 이일삼이라고 하는 코드는 같은 섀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다고 말씀드리겠지만 전체적인 이미지들 왼쪽에서 봤을 때 혹은 우측면에서 봤을 때의 디자인적인 요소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공력 성능을 조금 더 뽐내실 수 있는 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에서도 조금은 더 혜택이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벤츠의 차량의 이런 곡선미들은요, 확실하게 E클래스, S클래스 뿐만 아니라 C클래스라든지 혹은 suv 차량에서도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둥글둥글하지만 엘레강스한 느낌들을 많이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오공 차량이 천구백구십일 씨씨밖에 안 됩니다. 옛날에는 뭐 이천오백 씨씨, 삼오공이면 삼천오백 씨씨, 뭐 삼천 씨씨 이런 식으로 삼백이라는 것들이 나타냈는데 이제는 downsizing을 통한 연비 효율성들을 높이시면서 이 배출가스에 대한 규제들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엔진 출력들을 조금 더 낮춰놓고 있고요. 뒤쪽에는 전동 트렁크가 내장이 들어가면서 안쪽 공간들을 넓게 넓게 쓸 수 있고, 혹은 이 차량도 이오공의 엔트리 모델이긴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접으실 수 있는 폴딩 시트 도어가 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이 열 시트들도 접어서 굉장히 큰 공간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이 차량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접어보도록 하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케아라고 하는 가구 매장을 좀 가서 좀 아이들의 가구 싼 것들을 좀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안쪽에 길게 들어가는 짐들, 물론 배송 시스템이 있겠지만 지금 당장 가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하시게 되면 이런 큰 짐들이 실으실 때는 이렇게 폴딩 도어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안쪽 공간까지 넓게 나오기 때문에 실내와 통할 수 있는 공간들의 영역들을 최대한 확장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닫히기 때문에 이 고급 세단의 이미지들은 역시나 이 벤츠 차량에서는 빠질 수 없는 포인트, 매력적인 느낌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외관에 이 포스라고 하는 휠이 또 박혀져 있는데요. 이 타이어의 느낌들까지 이 차량의 공력 성능이라고 하는 연비 효율성들, 바람을 가로지르면서 바람에 휠이 돌아가는 것들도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것들을 막아놓기 위한 휠들의 모습들을 챙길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 둥글둥글한 이미지이긴 하겠지만 앞쪽에 있는 보닛들은 굉장히 굴곡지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 파워풀하고 조금 더 이 차량이 달리게끔 되어 있는 성능의 차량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엠지라고 하는 모델이 좀 부담이 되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부품가도 좀 비싸기도 하고요. 그리고 너무나 고성능이기 때문에 서스펜션이 일단 딱딱하게 됩니다. 그래서 편안한 승차감과 내가 좀 다소 무난한 차량들을 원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이 차량이 적격일 것 같고요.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위쪽에도 간단한 선루프도 내장이 되어 있으면서 안쪽에 있는 썬팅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들여다보실 일은 없겠지만 거의 보이지 않는 실내 느낌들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안쪽으로 타보도록 하면, 자, 일단 문을 열게 되면 보여지는 이 벤츠 E클래스의 내용들은 사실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S클래스보다도 ambient, 무드라고 하는 뭔가 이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이 조명들이 벤츠에서는 가장 큰 느낌들을 자주유지할 것 같고요. 핸들을 잡을 수 있을 그 핸들의 모습들은 뭔가 운전하면서 느낄 수 있는 신형의 내용들을 조금 더 빨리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는 핸들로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런 시트에도 포지션들을 중요하게 바꿀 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지금처럼 브라운 시트의 계열들이 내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 패널과 브라운 시트의 내장 소재들이 조금 더 단차를 이루는 표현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역동적인 실내 모습들이 외관과는 조금 더 비슷한 느낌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앞쪽에 보넷도 굴곡이 지어 있으니까 안쪽에 울그락부락한 느낌들까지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타보도록 할 텐데 시트 상태도 뭐 주름은 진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서는 상당히 괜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루프도 들어가 있죠. 자, 안쪽으로 타보도록 하면 이제는 이 벤츠 차량도 엔트리라고 하는 모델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한 걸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뭐 이이백, 이오공 차들은 여기가 전부 다 이 회색으로 라이너가 되는데 삼오공처럼 똑같이 이렇게 검정색 라이너로 마감을 해놨고요. 그러므로 딱 안쪽에 타게 되면 위쪽에 이 검정색의 느낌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내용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차량들이 전부 다 고급차이기 때문에 대략 전부 다 이 검정색으로 들어가긴 하겠지만요. 일반적으로 E클래스 혹은 오 시리즈 이런 차들 보시게 되면 이런 하얀 바탕들의 라이너들 때문인지 조금은 더 저가 차량 느낌을 많이 나타내고 있는데 이 차량은 그렇지가 않고요. 자, 키의 개수도 중요하겠죠. 이 차량 키의 개수도 당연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반짝반짝거리는 소재의 이 키 케이스는 옛날에는 S클래스에서 주로 쓰였지만 이제는 S클래스 아닌 E클래스에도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크롬 소재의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었고요. 당연히 외관에서 이 유리막 코팅까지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보증 받으실 수 있는 것들, 최근에 이 고객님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고객님도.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크시트는 시동을 걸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쫙 들어가기도 하고요. 뭔가 맞춰놓은 구성대로 들어가는 뭔가 나한테 맞춰진 customize 된 느낌들을 안내, 안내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느낌들을 신형의 느낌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E클래스 이 전 모델은요, 어, 굉장히 고급 트림으로 가야지만 또 이런 게 가능했으니까 이 차량의 내용들이 조금 더 좋아졌다 말씀드리겠고요. ambient light의 색상, 무드 조명의 색상들이 굉장히 짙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S클래스랑 딱 비교해봐도 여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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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는 S클래스가 아니라 E클래스는 정말 분위기가 완전히 살고요. 뒤로 넘어가시게 되면 역시나 거기에도 분위기가 살게끔 들어가 있는데 이런 손잡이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색상의 반전들 혹은 지금 말씀드리는 레드문이라고 하는 색상의 느낌들을 이 차량에서 특히나 더욱더 중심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색깔이 계속해서 유기적으로 바뀌거든요. 숨쉬는 듯한 느낌의 이런 ambient light를 뒤로 하고 전체 키로수를 말씀드려볼 텐데, 전체 키로수는 오만 사천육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오른쪽 화면은 당연히 반자율 주행에 대한 기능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선 유지와 차량 간격 유지들이 가능하게끔 들어가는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핸들을 보시면 지금처럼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버튼 모양으로 나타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에 대한 속도 제한 이런 것들까지 다 드러나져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레버들이 터치로 돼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다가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혹은 위쪽에 있는 계기판 화면들을 바꿀 수 있는 것들도 약간의 버튼들과 그리고 터치감들로 이용되기 때문에 사실 이용하실 때 불편함들은 저희 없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있는 이 화면을 터치를 하실 수 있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화면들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제는 바뀌어진 부분들은 터치가 안 됐었던 모듈이 아니라 이제는 터치가 되는 모듈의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용도 가능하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테마를 바꾸실 수 있는 이런 구성들도 확실히 많은 것들을 이 차량 내비게이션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설명서라든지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순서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내비게이션 화면도 똑같이 이 차량 화면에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내비게이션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큰 화면도 이용이 되기 때문에 이 화면과 이 화면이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화면들은 뭐 미디어를 하신다든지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목적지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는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음성인식을 통해서 누르시게 되면 삼성 코엑스로 가죠.
이런 결과를 찾았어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코엑스,
경로 안내가 시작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을 하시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강남구에 있는 이 삼성동의 코엑스로 안내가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지금처럼 이 계기판 화면에 나타나다 보니까 사실 운전하시다 보면 확대라든지 이런 게 자연스럽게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화면을 조금 더 다양하게 구성을 하고 싶으시면 쓰리디라고 하는 내용들을 그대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여기 있는 화면과 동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는 이 화면들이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주행방향 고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있는 화면들은 이제는 음악이라든지 라디오라든지 미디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즐겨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들고요. 유에스비나 블루투스도 가능합니다. 자, 내려가시게 되면 역시나 이 벤츠는 이 column식의 시프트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기어 노브가 가운데 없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도 조금 더 좋아지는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 핸들에서 후진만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그 다음에 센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다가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유기적인 형태로서 센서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가까이 다가갔을 때나 혹은 멀리 갔을 때도 인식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물론 뭐 around view만 있으면 좋겠지만 이 화각이 넓은 광각 카메라가 또 있기 때문에 차량에 대해서 파악하시는 데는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 저도 이제 후방 카메라만 있어도 주행은 뭐 혹시 부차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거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반대편에 있는 시트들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나 주름은 약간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 제외하고서는 뭐 까짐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상태들과 그리고 안쪽에 무선 충전 패드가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 그리고 내려가시면 trackpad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글씨를 쓰시는 것들에 대해서 좀 편리함들을 더욱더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옛날에는 조금 더 둥그스름해서 글자 쓰기는 조금 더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좋겠고 당연히 드라이브 모드들 바꾸실 수 있겠습니다. 휴대폰과 화면을 연결할 수 있는 여기 센서 유에스비들이 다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써보시면 좋겠고, 아, 휴대폰과 연결하는 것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렸고 뒷좌석 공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E클래스도 사실 칠천만 원이 넘는 이런 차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고급차로 분류가 됩니다. 제가 폴딩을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손쉽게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들이 어렵지 않게끔 들어가고요. 안쪽에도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역시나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깨끗하죠. 헤드 쿠션도 굉장히 두텁게 되어 있다 보니까 뒤에 누웠을 때도 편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내를 타보면 어, 많은 금액을 주시고 E클래스가 아닌 S클래스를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S클래스는 기본적인 다 삼천 씨씨 이상 차량들이고 사천 씨씨 혹은 뭐 그 이상의 터보차들이 들어가 있는 출력 높은 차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E클래스를 선택하는 분들은 사실 뭔가의 조의 제약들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금액적인 제한이 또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또 특히나 그런 점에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로 또 한번 가져왔다라는 걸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E클래스 저도 경험을 했었지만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E클래스를 선호하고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지금처럼 이런 공간들은 어, 굉장히 평범하고 보편적인 구성들이 돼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도 손색이 없고요. E클래스를 선호하시는 분들 혹은 S클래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뒷좌석의 공간들 굉장히 또 고려하시면서 구매하셔야 되는데 이번 차량의 또 판매가를 들어보신다면 마음에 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차량은 저희들 이십일 년식으로 준비한 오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가를 또 한 번을 말씀을 드릴 테지만 다시 한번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외관의 이미지들도 바뀌었지만 실내에서의 첨단 옵션들과 그리고 주행감들에 대한 벤츠의 느낌들은 확연하게 다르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저희가 양심카에서 차량을 출고하고 그 다음에 매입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수없이 반복을 하고 있지만 저희들도 차량을 가져와서 가공을 하는 과정 중에서 조금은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차량이 있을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벤츠라고 하는 그 비엠더블유와는 다른 느낌을 선사를 해주지만 이 독일에서도 가장 고급화의 차량이라고 일컬어지는 벤츠의 또 E클래스 차량입니다. 고급 세단이라고 불려지는 만큼이나 사실 금액대도 뭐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지금은 또 일억 가까이 하는 그런 판매가를 자랑하는 차들이 될 텐데요. E클래스는 사실 이 많은 여성분들과 남성분들 혹은 조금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 혹은 낮으신 분들, 남녀노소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폭들에 대해서 정말 다양하게 제품군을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외관에서의 좀 긴 차대와 전장 그리고 폭들 이런 것들이 고급 세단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저렴한 세금을 이용하실 수 있는 천구백구십이 씨씨의 사기통 네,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그런데요. 어, 휘발유 엔진을 통해서 디젤에 거부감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더 연비 측면과 정숙상들을 좀 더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이 이오공과 이 삼오공 이렇게 해서 휘발유 차량의 엔진이 트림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번 차량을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E클래스도 한번 경험을 해봤지만 사실 휘발유 차량의 차량들이 조금 더 벤츠의 승차감과 질감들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급스러운 고속 안정성들 이런 것들이 충분히 느껴지실 차량이니까요. 이번 차량의 판매가를 들어보신다면 더욱더 매력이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요, 사천백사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천백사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할 테니까 E클래스 차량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연락주시고요. 저희들 바꿔드릴 때 엔진오일도 굉장히 좋은 엔진오일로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뭐 만 킬로 정도는 충분하게 오일의 상태들이 유지가 되는 엔진을 또 넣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오일 필터, 에어 클리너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교환을 해서 나가기 때문에 지금 차량 받으시고 난 다음에 따로 정비 보실 것들은 없을 정도로 차량을 깨끗하게 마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계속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양심카의 영상에 좋은 내용들이 계속할 수 있도록 영상에 힘을 보태주시고요. 저는 인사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였고요. 다음번에 좋은 차량들, 좋은 가격대로 인사드릴 수 있는 양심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